훈련으로 병사들의 숙련을 올려봅시다. 우선 군사 훈련을 선택해 임무를 제안합시다. 훈련 임무에서는 어느 병과를 강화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기병을 단련시켜 봅시다. 임무 승인을 받으면 도시 화면에서 병영 훈련을 선택해 훈련을 행할 수 있습니다. 변사의, 변, 변사, <laughs> 병사의 <laughs> 숙련도가 오르면 상급 성, 성, 상급 병과를 편제할 수 있습니다. 낙양 내 기병의 숙련도를 천을 목표로 훈련해 봅시다. 죄송합니다. 발음이 안 좋아가지고 변사. 입을 좀 풀고. 또한 여포는 군무 중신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중신은 자신뿐 아니라 주변의 무장을 실행무장으로 골라 임무를 제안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부하가 생겼다는 거죠. 아, 인츠님의 기력이 떨어졌다. <laughs> 또한 여포는 통솔도 높아 임무장을 두 장까지 다룹니다. 자신 외의 무장도 활용해 봅시다. 오케이. 한꺼번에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아, 군사, 훈련. 어, 어, 예. 얘네들을 훈련시키면 되고, 일단 기, 기병을 한다고 했죠. 자, 작업 목표를 사, 사십으로 해볼까? 오케이. 아까 직접 한다고 했으니까 여포가.
良き考えが。
전장에서는 병사의 숙련도가 생사를 기르는, 가르, 가, 가, 가르는 법. 낙양에서 기병 훈련을 행하는 게 어떨까요?
許そう。
금요한 내 뜻과 맞구나. 즉시 그 말에 따르도록 하겠다. 아, 좋았어. 목 아파. 훈련. 아, 그러면은 이제 뭐 하면 되지? 천까지 올려야 된다. 군, 군사, 훈련, 짠, 기병, 사십. 다른 애 보고 하라고 하면 되죠. 장료. 장료 좋네, 장료. 아, 얘네들 비싸다. 통솔도 못하면서 비용이 왜 이렇게 비싸? 츄, 장료 씁시다, 장료.
良き考えが。
전장에서는 병사의 숙련도가 생사를 가르는 법.
許そう。
아, 그래. 아, 그래. 하려무나. 가자. 어, 이거 실행이 안 되네. 밖에 나가야 되나? 진행! 진행! 됐다. 이 밑에 오른쪽, 아, 저 밑에 보면은 훈련 중이죠? 나는 왜 훈련 안 해? 아, 한 번에 기병이니까 한 번씩밖에 안 되는 건가? 오, 목 되게 아프네요. 아, 훈련. 야, 야, 넌, 너는 훈련을 하고 있는 거니? 마는 거니?
지금 뭐 훈련을 하는 거야, 마는 거야? 되고 있는 거야? 병영 저쪽으로 가야 되는 건가? 아, 어. 아, 강행! 필요 특기. 강행! 대연병! 집중연병! <laughs> 이거 잘못 읽으면 집중연병. 야! 어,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동탁이. 고순이가 간다! 고순.
構いませぬぞ。
기쁘게 힘이 되어드리지요.
やるか。
다들 이렇게 고상하게 생긴 애들만 나왔으면 좋겠다. 아, 목 아파. 괜히, 아니, 십삼이죠, 이거? 지금 최근에 나온 게 십삼입니다. 자, 여러분, 추천 절차도 혹시 안 눌러주신 분들 계시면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まあまあだな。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많으신데 추천 한 번씩만 꼭 부탁드려요. 오케이. 지금 목표가 기병 숙련도가 천이죠? 근데 지금 기병이, 아, 구백육십팔. 조금만 더 하면 되겠다. 조금, 조금만 더. 기병을, 어이구, 어이구, 공적이. 고순 가자.
良き考えが。許そう。
어, 임무가 완료됐다고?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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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잘못했다. 아. 어, 데바데는 스팀 게임인데, 아, 캠 좀 켜주셈. 아, 오늘 이거 기다리다가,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다음에 켜줄게요. 다음에 수염 그리고 켜줄게요. 다시 하자. 여포 간다.
良き考えが。許そう。
병영. 병영. 강행 정도만 해도 되겠다, 그죠? 어? 이게 더, 어. 이걸로 해야지, 그러면. 장료. 효과가 이거면, 아, 동탁한테 해볼까?
許そう。やるか。
오! 이번에는 거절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그 데바데 그것도 살까 말까 고민이 지금 좀 많은데. 어라?
こんにち は。
저기 있는 건 여포님이시군요. 같은 임무 중인 것 같으니 한 가지 좋은 정보를. 오, 뭔가 정보를 줬어. 아, 동탁 존댓말 보소. 번역이 좀 웃기죠? 푸, 어라? 저기 있는 건 여포님이시군요.
失 礼いたす。
같은 임무 중, 뭐야 이거? 데자뷰, 데자뷰. 잠시 의논하고 싶은 게 있는데, 아, 여기를 잘 들어주겠나? 아, 자꾸 존댓말을 한다, 그죠? 물론입니다. 무슨 일이시죠? 존댓말을 하라고. 아니, 왜 둘이 바뀌었어? 동탁이가, 동, 동탁이 존댓말하고, <laughs> 여포가 반말을 하고 있어. 이상한데? 음, 실은 병사들이 무술 시범을 보고 싶다며 불만을 토하는 중인데 매일 같은 훈련만 반복하고 있으니 지루해하는 것도 당연할 터. 보여주면 되는 거 아니오? 하극상이야 지금. 아, 그건 그렇소만. <laughs> 아, 웃겨. 둘 다 반말을 하든가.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아, 일반적인 시범을 보여줘도 별방일이 없을 듯하니 아예 진검승부식으로 일기토를 보여줄까 하는데. 아, 여포 목소리가 간소해졌어. 아니에요. 어떻습니까? 이 생각에 동참해 주시겠소, 아들님? 병사들 앞에서 일기토를 어떻게 해야 하나, 아버님. 일기토 하지 뭐. 뭐, 뭐 별거라고, 그죠? 아, 졌어! 서로 진짜 실력을 뽐내 병사들의 혼을 쏙 빼버립시다. 정말 고맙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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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었구나. <laughs> 미안합니다. 둘이 바뀌었어. 아우, 헷갈려. 그럼 가겠소. 언제든지. 아, 지금 아빠랑 아들이랑 싸우는 거야?
小虫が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laughs>
練りつぶしてくれるわ。
아니, 다짜고짜 아빠랑.
両方村の次の獲物は貴様か。
어머어머, 나 여봉손의 다음 재물은 내 놈인가? 이런다.
これが天下無双の一族だ。
미쳤나봐. 조, 좋았어. 그럼 아빠한테 필살기를 휘두르자.
これが天。
그리고 내가 천하를 제패하는 거야.
야! 어, 아빠 죽어간다. 아이, 아무리, 어? 새아빠지만 양아빠지만 이게, 어, 쟤는 그냥 공격을 한다는 거지. 공격 가자. 내가 더 세니까 내가 이기지. <laughs> 아, 아빠가 무릎을 꿇었어.
旅行にしては楽しめたぞ。
아빠한테 여흥치고는 즐거웠다. 용맹한 자로 이름 높은 동탁 측을 격파하여 여포의 이름이 천하에 울려 퍼졌습니다. 뭐 이런 진짜. 아, 장료 측이 여포에게 매료되었습니다. 그자가 그 저렇게 뛰어난 무인이었다니 천하에 견줄 자 없는 그 무용 가슴에 확실하게 새겨두도록 하지. 그러니까 일기토에서 이길 때마다 막 이렇게 하네요. 그죠? 누군가가 반하네 반해. 저, 졌소. 역시 여포요. 이 동중령 감복했소. 아들이라고. 아니, 나도 내내 간담이 서늘했소. 그대 같은 장수가 아군이라 든든하오. <laughs> 야, 이게 뭐야. 아, 별, 별 말씀을. 아, 그것보다 보시오. 그대 덕분에 병사들의 사기도 한껏 오른 것 같소. 흠, 보람이 있었소. 훈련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오. 아, 이게 뭐야. 이상해. 병사들의 상태는 어떻소? 이거 순식간에 바뀌었어. 이기는, 이기면서. 아, 기대했던 대로 투지가 올랐소. 훈련 성과도 매우 좋소. 그거 다행이요. 무슨 일이 있거든 말해주시오. 언제든 의논해드리리다. 아이, 아이, 감사합니다, 아들님. 그때도 잘 부탁드리오. <laughs> 미쳐 돌아가는. 이, 이거 왜 이래, 이거.
まあまあだな。
어, 기병숙련 천 찾죠? 아, 이제부터 삼국지 십사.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 낙양에서 기병숙련 최대치가 늘어 새 병과 강기병의 편제가 가능해졌습니다. 어, 이거 몰라보겠군요. <laughs> 당연하지. 이 여봉선이 직접 단련시켜줬으니 말이다. 아, 이 모습대로라면, 아이, 어쩌면. 어우, 제 손톱 봐, 이유.
申し上げます。
손톱 깎아주고 싶다. 급히 보고드립니다. 연합군이 호로관을 침공. 호로? 화웅님과, 아, 화웅님이 전사하셨습니다.
まあまあだな。
호, 화웅이. 오합지졸이라 우습게 봤는데 의외로 꽤 하는군 그래.
任務 を預かっております。
이에 동탁님이 여포님에게 즉시 병력을 이끌고 호로관으로, 호로관, 하필 호로관으로 가 연합군을 격파하라는 명령이십니다. 여포님? 아, 아, 여포님?
아, 헷갈려.
呂奉先の武に敵な どない。
내 안에 또 다른 애가. 하늘이 내게 기회를 주는구나. 큰 성과를 약속한다고 전하거라. 알겠습니다.
厳しいかと思われます。
허나 괜찮겠습니까? 아, 연합군은 화웅님도 격파했을 정도의 상대, 설령 여포님이라 해도.
任せろ。
헤, 쓸데없는 걱정이 많군. 그럼 이만. 아이, 멧돼지 녀석 공적에 목이 말랐군. 아무 일 없으면 좋겠는데. 아, 멧돼지라고 불렀어, 여포를. 여포가 사실 알고 보면 뚱뚱한 건가? <gasps> 우와! 전투다! 와, 멋있다, 멋있다. 야, 눈빛 한 방에 저 수많은 적들이요. 와, 악마같이 생겼다. <gasps> 와우! 와우!
えい、誰か
야, 혼자서 저러고 있단 말이야?
おらぬのか。お任せあれ。邪魔だ。
꺼져라! 야.
あの武勇を前にしては何人も相手になら んか。
어, 둘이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얘가 여포같이 생겼는데?
まさに人中の呂布、阿中の関と。
와, 적토마. 붉게, 붉은 말이죠. 오?
ほう、腰抜けばかりかと思ったが、存外面白いやつがいる。尾崎、わきまえでつきそうな。
얘가, 얘가 장비인가? 아닌가? 얘 누구야?
の 英気と張飛がぶった切って。
아, 장비 맞죠? 연인! <laughs> 만인의 연인 장비가 간다! 아, 이 콧대가 조금만 더 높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多 少腕は立つようだが、そんなダバではな。
<gasps> 와!
今日の戦は楽し ませてくれる。
멋있다, 멋있다.
翼徳、助太刀いた す。
아, 유관장, 유비, 관우, 장비.
この凶暴なる刃は捨ておけぬ。
어? 여포는 말이 붉고 얘는 얼굴이 붉고 붉은 애들끼리 싸우는구만. 오, 정신님 별풍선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 이백사십이 번째 팬클럽 가입도 너무 감사해요. 야, 치사하게 이 대 일이라니.
雲長、翼徳、お前たちだけを死地に向かわせはせ ぬ。
싸워서 이겨라. 아니, 얘는 뭐 힘도 없다면서 칼을 들고 나와.
兄じゃ。
정말 힘이 없네, 그죠?
ち、やろう、逃がすか。
어, 등을 보였어.
よせ、呂布を退けただけで十分だ。雲長の言う通りだ。さあ皆、虎牢関を攻め落とすぞ。
호로관!
おれ
이놈들! 대체 저놈들은 누구란 말이더냐?
ご報告いたしまする。
아, 연합군은 일단 호로관에서 물러나 세력을 정비 중입니다만.
進め。
즉시 추격하겠다. 말을 내오거라. 아, 보고드립니다. 한해 방면으로 연합군 별동대가 별동 별동대가 별동대 별동대 별동대가 출현. 낙양을 향해 진군 중인 것 같습니다. 치, 도적대 주제에 날벌레처럼 흩어졌군.
このようにしてはいかがでしょ
아이, 낙양을 포위할 것 같군요. 대책 없이 나서면 이전과 같은 꼴이 날 터. 일단 낙양에서 재정비를 하심이.
う。くどいわ。
알고 있다! 이놈들 연합군 주제에 천하무쌍의 무예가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
武装の武、 見せてやろう。
연합군 토벌을 위해 병력을 편제해봅시다. 군사 출진을 선택하고 목표 적 병력을 결정하면 출진한 장소와 편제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어, 드디어 이제 가는구나. 각 부대에는 주장 한 명, 부장을 두 명까지 배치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주장의 능력이 부대의 힘이 됩니다. 어, 주장을 잘 세워야 된다는 거죠. 무장을 선택하고 부대 병력 및 소지한 병과 병기 함선을 선택한 후 군량을 지정하면 준비는 끝납니다. 아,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자동 편제를 선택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敵軍が我 が領内に向け出陣し ました。
오케이. 오, 아주 좋은, 좋은 거다. 자동, 자동 시스템. 여포님, 큰일입니다. 원소군에서 병력 오천의 부대가 낙양 지역을 향해, 지역을 향해 진군을 시작했습니다. 어, 아, 훈련이구나. 이거는 훈련이 지금 아니죠. 어, 군사, 순찰이야, 출진. 잠깐, 어디로 가라고 했지? 어, 아닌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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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인재, 어, 어, 내정? 농업? 어, 이거 어디, 뭐, 뭐 하라고 했죠? 아, 운동 재밌게. <laughs> 이- 이제 뭐 하면 되는 거지? 나 지금, 자자자자자자자. 정신 차려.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거 군사를 어떻게 하는 거지? 병영에서 하는 건가? 아닌데? 재정비? 이제 여기서 얘네들을 다 지금 때려잡아야 되는 거죠? 요, 요 가서 싸워야 되는 거죠? 공룡 세력. 가자.
良き考えが。
構わん。
간다, 간다. 자동 편제. 아, 요렇게 하는 거구나. 오, 그렇지, 그렇지. 결정. 이렇게 해서 얘네들을, 아, 뭐 이렇게 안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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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간대? 오케이.
いざ進撃。
어, 진격! 아이, 어려워. 아이, 머리 아파.
当中営に逆らう罪、その身をもって知るがよ い。
오! 이 동중령에게 거역한 죄, 그 몸에 확실히 새겨주마.
こうしてはどう。
아, 여포에게, 오케이.
天下無双の武、お見せしよう。
내 맡겨주시오. 반드시 승리하리다. 자, 요렇게, 요렇게 보고 하는 게 낫겠죠? 아, 이거 뭐 어떻게 생긴 거야? 어, 이, 얘네들 이거 다 뭐 공격 가야지.
行くぞ、関戸。
가라! 이렇게 하면 되나?
こうしてはどうだ。
아, 쟤네들이 일로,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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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멈춰봐!
不安があるのだが。
멈춰봐! 나머지는 이동해서 이쪽으로.
行くぞ、関戸。
어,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가자. 어, 성에서 싸우는 거는 조금 어렵네요. 어, 쟤네들 돌아서 간다. 가. 괴멸!
我が策、 披 露しよ
야, 쟤, 쟤, 쟤 죽이고 가야지. 어디로 가냐? 아니, 아니, 아니.
う。進め。
싸워라! 싸워라!
我が一撃、受けてみなさい。
싸워라!
これまでですか。
어, 뭐야, 우리 팀이 죽은 거야?
読みが甘かったか。
아, 야, 쟤네 팀이 죽었구나. 아, 상황이 변화하여 서영 세력의 명령이 중단되었습니다. 새로운 명령을 내리십시오. 오, 좋았어, 좋았어.
屈辱じゃ。
자, 얘들아. 전 부대 다 공격! 야! 간다! 죽었다! 예이! 죽었다! 야! 야! 되게 귀엽게 싸우는데? 야! 아, 스킬 좀 써요. 스킬.
스킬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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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이, 스킬을, 어, 효장질구! 이렇게 쓰면 되나?
皆の者、力を示せ。
됐어. 효장질구를 써서. 아주 무서운 거라고. 인풍, 아, 이거 안 되네. 너는 특공. 제사지휘! 안 되네. 어, 쓸 수 있는 게 없네요. 됐다. 그냥 해. 야!
踏みつぶし蹂躙せい。
짓밟고 유리내라! 에에에에에에.
これぞ天 意である。
아, 이거 되게 어렵다. 아, 여포가 일 등. 여포의 지휘 정말로 훌륭했다. 전리품 안에서 포상을 가져가게. 아, 정군을 지휘해 승리를 가져다준 공으로 전리품에서 소지금 삼백을 얻었습니다. 야, 보너스 두둑하네요. 그죠? 아, 오늘 저녁은 뭐 드시나요, 인치님? 묻지마. 괴로워. 난 뭐 먹으면 좋나요? 맵스터? 맵스터가 뭐지? 내 무예가 함께하는 한 당연한 일이다. 아니, 아빠한테 자꾸 이렇게 애가 버릇이 없어. 우와, 금천을 얻었대. 정근 이 기세로 다음에도 승리하는 거다. 아, 치밥이에요, 그것도? 그거는 토네이도, 아, 볼케이노, <laughs> 토네이도래. 굽네 치킨 볼케이노는 좋아하는데 <laughs> 토네이도는 어디 거야? 됐다. 아, 이게 약간 땅 따먹기에 맛이 있네요. 어렵긴 한데 왜 남자들이 이걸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 남자들뿐만 아니라 삼국지를 읽은 사람들이 왜 이걸 좋아하는지 좀 알 것 같아. 군량이 아직 있죠? 그러면은 얘네를 얘, 얘, 얘네를 아니다. 이렇게 가는 건가? 여기를 또 무찌르러 가야지. 호로관. 원소 세력. 어, 원소 죽여버리자. 아, 안 그래도 열받았는데 원소를 죽여버리자. 어? 아, 세료 명령을 내리래.
얘네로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지? 진군! 이렇게 하는 건가?
始めるぞ。
오, 하지메르조! 어, 뭐야 이거? 네, 플스포입니다. 어, 진짜 이거는 마우스로 하는 게 훨씬 편할 것 같아요. 조작감 안 좋아요. 되게 불편해요.
当中英に逆らう罪、その身をもって知る。
자, 개전!
こうしてはどうだ。
어, 그렇지. 여포한테 맡기숑.
天下無双の武、お見せしよう。
여포놈, 이 연인 장비님이 두동강을 내주마. 만인의 연인 장비 출동! 서두르지 마라, 익덕. 승부는 우리가 함께, 한, 함께 내자. 알았수다, 형님. 아, 이번은 놔주겠소. <laughs> 좋다. 가자. 어, 이거를 약간 뒤쪽으로 더 빼서 이렇게 봐야겠네요. 그죠? 이게 보니까 여포가 공격을 해서 일로 가고, 어, 그 다음에 네가 공격을 여기로 가고, 너도 일로 가고,
進め。かしこまった。わかった。
그 다음에 너도 일로
かしこまりました。
가고, 그 다음에 너부터가 이제 이쪽으로 가자.
一切承知。
얘지? 공격.
わかったぜ。
가자. 이거, 이거 가자.
お 前 ら一 気に片付けんぞ。
아, 이걸 지금 여기, 아이고 세상에. 어, 어렵죠, 지금 점점. 네가 공격을 일로 가고, 이쪽으로.
おう。
아, 이게 진짜 조작이 너무, 아, 그 연인이 아니고 연나라 지역 사람이라 연인임. 아, 내가 진짜 연인이라고 했겠어? 아, 아, 드립을 그런 식으로 받아치면 어떡해. 내 개그를 설명하기가 정말 힘들어지네. 이 개그는 설명하기 시작하면 재미없어진단 말이야.
かしこまった。
드립은 드립으로. 가자! 고!
こうしてはどうだ。
어, 쟤네들 절로 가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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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렇게 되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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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쟤네들 뒤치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 얘, 얘, 얘를 쳐버려. 그리고 너희들은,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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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너희들은 공격해서 얘네를 쳐라.
行くぞ、関戸。
이크조!
があるのだが。
그래가지고 필살기를 쓰자. 특공!
これでも食らえ。
헉!
俺。
고순이가! 고순이가! 안돼! 안돼! 다시 해야 돼! 그러게요. 절로 바로 가면 안 되는 것 같은데? 고순이가 죽었어. <laughs> 고순이가 죽어서 고순이가 죽다니!